하루 3번 양치하라는 말 너무나 익숙하죠? 그런데 이 습관이 오히려 뇌를 망치고 치매 위험을 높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최근 연구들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과도한 양치질은 잇몸을 손상시켜 세균이 뇌로 침투하는 통로를 만든다. 오늘은 우리가 평생 믿어온 양치의 상식이 어떻게 우리 뇌 건강을 위협하는지 그 진실을 낱낱이 밝혀드리겠습니다. 미국 보스턴 대학교 치의학대 연구진은 알츠하이머 환자들의 뇌에서 공통적으로 한 가지 세균을 발견했습니다. 이름은 포르피로모나스 진지발리스. 치주염의 원인균으로 입속 잇몸에 사는 세균입니다. 잇몸 세균 혈류 뇌염증 기억력 손상. 놀랍게도 이 세균의 독성 물질이 뇌세포를 공격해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를 손상시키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즉, 입속 염증이 뇌염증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첫 번째 잘못된 습관, 식후 바로 양치. 많은 분들이 하루 3번 양치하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3번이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닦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식사 후 30분 동안은 입안이 산성화돼 있습니다. 이때 바로 양치하면 산에 약해진 치아의 표면이 닳아버립니다. 두 번째 잘못된 습관, 강한 칫솔질. 치아 사이의 음식 찌꺼기를 제거하려고 세게 문지르는 습관. 그 압력 때문에 잇몸이 미세하게 찢어지면서 세균이 혈관 안으로 침투할 통로를 만들게 됩니다. 세 번째 잘못된 습관, 거품 많은 치약 사용. 대부분의 거품 성분은 세정력보다는 자극을 줍니다. 개운함을 착각하게 만드는 화학적 효과일 뿐입니다. 왜 잇몸 세균이 뇌로 가는가? 우리 잇몸에는 수백만 개의 모세혈관이 있습니다. 강한 칫솔질로 미세 상처가 나면 그곳을 통해 세균이 혈류를 타고 이동합니다. 치주염 환자 치매 위험 1.5배. 2021년 서울대 치의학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만성 치주염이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알츠하이머 발생 위험이 1.5배 높았습니다. 세균이 혈류를 타고 뇌로 올라가면 뇌 면역세포가 과도하게 반응하면서 뇌염증을 만듭니다. 이 염증이 반복되면 기억력, 판단력, 감정 조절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치매 위험을 낮추는 올바른 양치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구강관리법이 아닙니다. 뇌를 지키는 습관입니다. 1. 식후 30분 후 양치하기. 음식 섭취 후 침이 산도를 중화할 시간을 주세요. 그 후 부드럽게 닦는 것이 잇몸을 보호합니다. 올바른 습관 2. 미세모 칫솔 약한 압력. 손끝 힘을 줄이고 45도 각도로 원을 그리듯 닦습니다. 피가 날 정도로 닦는 건 잇몸을 해치는 행동입니다. 올바른 습관 3. 치간 칫솔과 워터픽 사용. 칫솔로 닿지 않는 잇몸 사이를 관리해야 세균이 번식하지 않습니다.
올바른 습관 4. 잠들기 전 마지막 양치는 가장 중요. 수면 중 침분비가 줄면 세균이 10배 이상 증식합니다. 그래서 밤 양치가 하루 중 가장 중요합니다. 위험한 습관들. 혹시 이런 행동 하신 적 있으신가요? 양치 후 입을 세게 헹군다. 오래된 칫솔을 3개월 넘게 사용한다. 입냄새가 나서 하루 5번 이상 닦는다. 이런 습관들은 모두 잇몸의 자연 회복을 방해합니다. 특히 잇몸이 자주 피난다면 이미 염증이 시작됐다는 신호입니다. 방치하면 세균이 뇌로 퍼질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구강염증을 줄이면 뇌염증도 줄어듭니다. 하루 2번 부드럽게 닦되 한 번은 꼭 밤에 하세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두 번은 구강세정제를 사용하세요. 단 알코올이 없는 세정제를 고르세요. 알코올은 입속 점막을 자극해 오히려 염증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 치과 정기검진은 6개월에 한 번. 잇몸 염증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전문가 점검이 필요합니다. 하루 3번 대신 한 번의 올바른 양치로도 충분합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